책을 읽고 싶은데 어떤 책을 읽을지 고민이시라고요?
여러 장르의 책을 읽고 싶으시다고요?
그래서 준비한 코너!
한 주 한 권.
잠을 쫓아 졸린 눈을 떠 잠시 후면 또 내.
저번 주에 남현 씨가 직접 책을 준비해 오신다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 오늘 완전 기대하고 왔는데 준비 단단히 해오셨죠?
당연하죠. 제가 오늘 준비한 책만 몇 번이나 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 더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소개할 책의 장르는 뭔가요?
이 책은 자기계발 도서입니다. 그 중에서도 인간관계 심리에 관한 책이죠.
인간관계 심리에 관련된 책이라 정말 예상하지 못했네요. 저는 정치와 관련된 그런 책을 준비할 줄 알았어요.
에이, 설마 제가 여기서 사심까지 채우겠습니까? 전혀 아니고요. 이 책의 제목은 미움받을 용기입니다.
어, 저도 이 책 알아요. 엄청 유명한 책이잖아요.
맞습니다. 얼마나 유명한지 말하면 입이 아프겠지만 그래도 알려드려야겠죠?
당연하죠. 이 책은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무려 삼 년간 종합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역대 최장기간 연속 베스트셀러 일 위까지 달성했습니다. 또한 한 언론사에서 선정한 이천십오 년 올해의 좋은 책으로도 뽑혔답니다. 정말 대단하죠?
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책인지 설명해 주세요.
많은 내용을 담고 있지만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 책은 관계와 용기에 대한 이야기를 청년과 철학자의 대화를 통해 풀어나가는 대화편입니다. 책 속에서는 청년과 철학자가 내내 관계와 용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대화의 궁극적인 목적은 행복해지는 것이라고 하네요.
제가 심리학과 관련된 책을 좋아해서 몇 권 읽어보았어요. 그런데 읽다 보면 딱딱하고 가르치는 틀을 여러 번 발견해서 조금 거부감을 느낀 적이 많았는데 이 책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보니 그런 점이 덜할 것 같아요.
와, 수민 씨가 심리학에 관심이 있다는 건 처음 알았네요. 저는 엑소 멤버 도경수 씨한테만 관심이 있는 줄 알았어요.
에이, 이래봬도 저 심리학에 의해 듣는 사람입니다. 그건 그렇고 남현 씨, 오늘도 저자 소개 빼먹으셨죠?
에이, 그럴 리가요. 지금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미움받을 용기의 저자는 아들러 심리학에 관한 일본의 일인자 철학자 기시미 이치로와 고가 후미타케 작가입니다.
오, 작가님이 철학자셨군요. 제 친구도 철학 배우는데 곧 이런 책을 쓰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듣고 있죠, 상민 씨?
그럼 잠시 쉬었다가 내용에 대해 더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다섯 개의 밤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밤이요? 목차가 다섯 개의 밤이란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조금 특이하죠? 자기계발서에서 소설처럼 차례가 되어 있는 경우를 저도 처음 봤습니다. 청년과 철학자가 이야기를 나누는 밤을 첫 번째 밤, 두 번째 밤 이렇게 나눈 것입니다. 첫 번째 밤의 주제는 트라우마를 부정하라입니다.
트라우마를 부정하라? 갑자기 트라우마가 왜 나오는 거죠?
책에 나오는 청년이 열등감에 시달리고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기계발서에서 이렇게 인물들이 대화를 하면 훨씬 읽기가 수월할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밤의 주제는 뭔가요?
바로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열등감입니다.
열등감이요?
네, 여기서 말한 예시는 철학자가 자신의 키가 백오십오 센티미터인 것은 열등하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키에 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 어떤 가치를 주느냐 하는 점입니다. 작은 체구로 사람들이 쉽게 다가올 수 있게 하여 사람들을 편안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한 철학자는 자신의 키가 열등하지 않다고 생각했답니다.
와, 이게 우연인가요? 하필 키 이야기군요.
수민 씨도 키가 굉장히 작으시잖아요. 철학자님 키 정도 되나요? 아, 그것보다 작겠네요.
네, 남현 씨. 한 번만 입을 놀리셨다가는 다음 주부터 함께 코너를 진행할 아나운서가 바뀌겠어요?
네, 장난이었고요. 우리를 괴롭히는 열등감은 객관적 사실이 아니라 주관적 해석이라는 점. 저희는 객관적 사실을 바꿀 순 없지만 주관적 해석은 얼마든지 수정할 수 있잖아요.
오, 그러니까 열등감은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했을 때 나타나는 겁니다. 하지만 건전한 열등감은 이상적인 나와 비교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와, 남현 씨가 웬일로 좋은 이야기를 해주시네요. 저는 다음 밤도 궁금한데 설명해 주세요.
네, 세 번째 밤은 타인의 과제를 버려라. 네 번째 밤은 세계의 중심은 어디에 있는가. 마지막 다섯 번째 밤은 지금 여기를 진지하게 살아간다입니다.
다른 밤 주제들도 굉장히 흥미있는 주제들이네요. 저는 특히 세 번째 밤이 가장 재밌어 보여요. 세 번째 밤도 설명해 주시면 안 되나요?
네, 그건 수민 씨가 직접 읽어보시고요. 십일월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욕심인 걸까?
오늘 추천한 도서 어떠셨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멋진 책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이 시간 제작의 본 방송국 중국원 조유진이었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